네, 두 번째 주제, 몇 달 만에 또 오세이돈 낙엽만 치웠어도. 아, 또 속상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썬리버님, 만배하고는 말 못 맞췄나 보네. 예, 데빌조님, 아직 포섭이 안 됨. <laughs> 예. 디에스피님, 속보이는, 속보이는 조작 거래라는 합리적 의심이 든다라고. <laughs> 자, 제가 뺑기라고 하니까, 예, 뺑기요, 뺑기 <laughs> 해가지고 크크 하셨는데, 예, 왜 뺑기라고 그러냐면요, 예, 왜 우리가 축구 같은 걸 할 때 상대방을 속이는 행동을 가지고, 이렇게 공격수가 수비수를 속이면서 싹 빠져나가는 행동, 이걸 보고 페인트 모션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페인트 모션이라고 해서, 어, 이 페인트가 그 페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예, 예, 그게 일본 사람들이 뺑기 뺑기, 예, 거짓말하는 걸 뺑기라고 그랬, 그러니까 페인트가 뺑기니까, 예, 속이는 것도 뺑기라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 뺑기 쓴다라는 말이 나왔다고 하는 뭐 그런 설이 있습니다. 네. 에, 데빌조님, 예, <laughs> 뺑기일 가능성이 크다고. 네, 데빌조님, 꼼수의 경상도 사투리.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자, 페이크, 예, 사실은 페이크죠. 예, 페이크 모션이라고 하는데, feinting, feint motion이라고도 우리가 또 이렇게, 아마 제가 볼 땐 그게 콩글리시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그게 뺑기가 된 것 같은데, 사실은 페이크죠, 페이크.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주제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달 만에 또 오세이돈 낙엽만 치웠어도. 자, 어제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어, 가을비라고 하기에는 좀 양이 많았죠. 어휴, 이거 뭐 스콜이야? 뭐 여름 장맛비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법 빗줄기가 굵었습니다. 어, 기상청에 따르면은 서울 지역의 강수량은 약 오십 밀리미터 정도라고 하고요. 뭐 지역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뭐 이렇게 아주 많이 온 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많이 온 것도 아닌 이 비에 서울 시내 곳곳이 침수가 됐습니다. 물바다가 됐어요. 자, 어느 정도 물바다가 됐느냐고요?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장면, 이 장면은요, 어, 여기가 안국 로타리 부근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 정도면은 제법 무릎 정도까지 물이 차올랐다는 얘기고요. 이 정도면은 차가 지나다닐 때 조금 힘들어요. 버스는 잘 지나다니는데 작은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어, 차 안으로 물이 들어올 수도 있는, 자칫 시동이 꺼질 수도 있는 그런 수준의 예, 뭐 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국 로타리가 이렇게 됐어. 자, 그뿐만 아닙니다. 자, 여기 이 장면 보이십니까? 예, 역시 이게 버스가 마치 배가 된 것 같죠? 수륙 양용차가 된 것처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버스가 지나간 자리, 물길이 쫙 갈라진 모습 보이시죠? 예, 이게 서울 시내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난리도 아니었죠. 예, 서울 시내가 괜히 막힌 게 아니야. 어제 토요일인데 괜히 막힌 게 아니라 이런 것 때문에 막혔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예. 여기는요, 제가 알기로는 연희동 부근으로 알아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 많이 고였어요. 자, 그리고 핵심적인 얘기는 바로 이 부분이죠. 예. 이렇게 비가 많이, 예, 어제 이렇게 침수가 된 이유는 낙엽이 배수구를 막는 바람에 침수로 이어졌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서울, 그러니까 주로 이제 서울 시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구도심 쪽에 이렇게 침수가 많았던 이유는 우리 구도심 쪽에 아무래도 그 가로수로 어, 은행나무 많이 심어놨잖아요. 그게 낙엽이 지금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떨어진 낙엽이 배수구를 막아서, 빗물 배수구를 막아서 그래서 침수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우리 이거 몰라요? 그 배수구 청소 제대로 안 해놓으면은 낙엽이라든지 쓰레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배수구를 막아서 그 주변을 침수시킬 수도 있다. 이거 몰라요? 아니, 지난 우리 그 칠, 팔월에 한번 당했지 않습니까? 그 엄청난 비 때문에. 예? 그 강남에, 예? 그 비, 그 강남역 주변, 여, 그 주변이 완전히 그 물에 확 잠긴 거 어떻게 보셨죠? 예. 그 강남역 그 사태, 그 침수 사태, 그 사태가 사실 발치작이 어디였습니까? 예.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배수구가 막혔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때 강남역 의인이라는 분이 있었죠. 뭐라 했다? 예. 혼자서 배수구 청소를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배수구 청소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주변에 물이 쭉 빠지더라. 그래서 침수가 안 됐더라. 그래서 우리는 이분을 뭐라고 부른다고? 강남역 의인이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유명한 얘기 강남역 의인.
딴 거 안 했어요, 이 사람. 딴 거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딱 한 가지 했어요. 배수구 청소를 해줬을 뿐이에요. 그랬는데 침수가 안 됐잖아요. 그때 우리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래 봐. 배수구 침수 안 되게 하려면 청소 잘했어야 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박원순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열심히 잘도 챙겼는데, 응? 정말 박원순 시장이 있을 땐 이런 일 없었는데 적어도 비 오기 전에 배수로 청소 싹 해가지고 적어도 이 배수가 물이, 배수로가 막혀서 물이 안 빠지는 그런 황당한 사례는 없었는데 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오세훈 욕 엄청 처먹었잖아요. 그랬으면 이제라도 좀 했었어야지. 왜 외양간, 아니 왜 소 잃고도 외양간을 못, 못 고칩니까? 알면서 왜 안 하는 거예요? 정말 간단한 것만으로도, 간단한 조치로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우리 박원순 시장이 정말 서울시에 남겨놓은 큰 업적 중에 업적, 작지만 오랫동안 기억할 수밖에 없는 업적 아닙니까? 근데 그걸 왜 안 했어요? 그거 안 해가지고 지난번에 그렇게 큰 피해를 입고 왜 안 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우리가 아찔한 게 어떤 부분이냐, 제가 앞서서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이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잘못을 통해서 배워야 돼요. 그런데 지금 오세훈식이라면 오세훈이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해놓고도 배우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번에 그런 잘못을 또 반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태원 참사를 겪고서 우리가 뼈아프게 얻었던 그 교훈, 그냥 교훈으로 남을 뿐 우리의 일상을 바꾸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찌 된다? 다음번에 그런 참사가 또 일어날 수가 있는 거야. 적어도 오세훈이라는 놈이 서울시장을 하는 동안에는 그 대, 그것을 입증하는 게 뭐? 해, 어제 낙엽 때문에 배수구가 막혀가지고 서울 시내가 침수된 거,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난 여름에 그렇게 당하고도 그 몇 달이나 됐다고 아직까지 그거를 벌써 잊어먹었단 말이야? 정말 답답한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게 그냥, 그냥 침수로 생각하면 답답한 얘기인데 여기에 이태원 참사를 대입하면은 무서운 얘기가 되는 거죠. 앞으로 뭐 금요일 밤이라든지 특히 언제를 들 수 있냐면 여러분 그 기억하십니까? 이 압사 사고가 제일 위험한 데가 언제인 줄 아세요? 실은 예, 그 제야의 종, 그 보신각종 타종할 때 실제로 한번 사고도 났었잖아. 자, 보신각종 타종 이게 제일 위험한데요. 어? 그 그때라든지 혹은 크리스마스 때라든지 이럴 때 또 사고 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어. 크리스마스 때 이태원 또 사람들 많이 몰릴 거거든.
그런데 이번에 뭐였습니까? 경찰관 네 명만 먼저 선제적으로 배치했었더니 이런 일 없었다. 네. 근데 오세훈이 하는 꼬라지를 보면 이번에 이렇게 당하고도 이렇게 큰 사고를 겪고도 경찰관 배치 안 할 것 같아. 뭘 보면 안다? 배수구 보면 알지. 아찔하지 않습니까? 무섭지 않으세요? 저는 여기까지 오면은 무서워집니다. 아, 우리가 갈아치워야 될 사람이 윤석열 하나만은 아닌 것 같아요. 참 바꿔야 될 놈들 참 많습니다. 어째 이런 쓰레기들한테 권력을 줬는지, 그 찍어준 놈들이 더 잘, 더 나쁜 놈이야. 아유.